여러분, 그 게리 채프만의 사랑의 5가지 언어라는 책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나요? 사람이 사랑을 표현하고 또 사랑을 느끼는 5가지의 언어가 있대요. 이게 뭐냐면 인정하는 말, 그리고 선물, 그리고 스킨십, 함께하는 시간, 봉사, 이렇게 5가지 사랑의 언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인정하는 말, 그러니까 뭐 고마워라든지 너가 최고야 라든지 이런 인정하는 말로 사랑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 사랑을 느끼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선물을 주고 또 선물을 받으면서 사랑을 또 표현하고 사랑을 느끼고, 또 어떤 사람은 스킨십, 그러니까 사람을 뭐 자기가 만져지면 사랑을 느끼기도 하고 또 사람을 막 만지면서 사랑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함께 있는 시간을 통해서 사랑을 느끼고 사랑을 표현하고, 또 어떤 분은 봉사를 통해서 사랑을 느끼고 또 사랑을 표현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보시기에 제 사랑의 언어는 뭐 같습니까? 스킨십이요? 아, 맙소사. 제 사랑의 언어는 선물이에요. 선물. 왜 사랑? 오늘 왠지 망할 것 같은 분위기가 드는데, 말로만 하는 사랑은요, 사실 사랑이라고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가족들에게 서프라이즈 되게 자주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얼마 전에도 아내한테 정말 아무 날도 아니거든요. 아무 날도 아닌데 그냥 가방 하나 사줬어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아, <laughs> 비싼 거 샀어요. 근데 진짜 우리 목사님들 다 알아요. 되게 비싼 거 샀어요. 막 이렇게. 아, 참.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사랑은 한다니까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요, 선물 고를 때, 그러니까 아이들을 위한 선물 고를 때, 또 아내를 위한 선물 고를 때, 혹은 뭐 제가 사랑하는 친구들, 뭐 이런 이제 우리 부모님 이런 사람들을 선물을 고를 때 저는 참 행복해요. 그리고 이제 또 누군가가 저에게 선물을 주시면은 또 저는 거기서 또 큰 사랑을 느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교구 남자 집사님 한 분이 이제 교역자실 앞을 지나가다, 그러니까 이제 교회 앞을 지나가다가 제 생각이 났다며 호두 과자를 사들고 오셨어요. 교역자실에. 지나가다 생각이 나서 호두 과자를 샀다? 사랑이죠. 그래서 저는 밥 사주는 사람은 좋은 사람, <laughs> 커피 사주는 사람 좋은 사람, 기타 사주는 사람 제일 좋은 사람, 거의 하나님. 예. 자, 이제 이렇게 말하면은 이제 어떤 분들은 오해를 하시겠죠. 아, 선물 가져오라는 이야기구나. 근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는 선물을 가져오라는 게 아닙니다. 제 사랑의 언어가 선물이라는 거죠. 네, 여러분 정말 만약에 <laughs> 우리 성도님 중에 저한테 굳이 선물을 꼭 해야겠다 <laughs> 싶으면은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부탁드립니다.
제 사랑의 언어가 선물이라는 것은 어떤 이제 마음이 담긴 작은 편지라도 오고 갈 때, 뭐 사탕이 되고 초콜릿이 됐던 어떤 마음이 담긴 무엇인가가 오고 갈 때 저는 거기서 사랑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저도 또 누군가에게 사랑을 그렇게 표현하고요. 근데 이제 우리 아내의 사랑의 언어는 함께하는 시간과 스킨십입니다. 안 맞아요. 결혼하고 나서 가장 많이 부딪혔던 것이 이 사랑의 방식 차이였어요. 그러니까 아내는 함께하고 사람을 만지면서 사랑을 느끼는데, 아까 누가 스킨십이라고 했어? 저 사람이 저 만지는 거 되게 싫어해요. <laughs> 무슨 말을 하다 여기까지 가지? 그래서 하여튼 함께 있는 거 되게 좋긴 한데, 이게 또 이제 함께 있으면 되게 좋기는 한데, 이게 또 사람이라는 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laughs> 집을 안 가는 거예요. 계속 집에 같이 있는 거죠. 집에만 같이 있는 게 아니고 제가 가는 곳은 어디든 쫓아오는 거예요. 화장실도 쫓아와요. 그러면 이제 이게 무서운 거죠. 그래도 12년, 13년 정도 같이 살다 보니까 서로 맞춰져 가는 부분이 또 생기더라고요. 제가 사랑의 언어를 말씀드린 이유는 오늘 설교를 이런 고민에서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이제 나는 사랑의 언어가 선물인데 하나님은 어떨 때 사랑을 느끼실까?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는 무엇일까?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은 나의 사랑을 느끼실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느끼실까요? 하나님께도 사랑의 언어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오늘 오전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가장 큰 계명을 주시는 장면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거기서 예수님께서 인용하셨던 말씀이 신명기 6장 5절이었어요. 우리 신명기 6장 5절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사랑하라. 아멘. 이 말씀은 신명기 5장에서 10계명 주시면서 계명을 준수하는 거, 그죠? 말씀에 순종하는 거, 이 문맥적 맥락 안에서 주신 말씀이잖아요. 쉽게 말해서 말씀을 지키는 삶 전체 안에서 주어진 말씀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런 말씀 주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5절, 우리가 오전에 읽었던 말씀인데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예수님의 사랑의 언어는 뭐예요? 순종이겠죠. 우리의 순종. 우리가 순종할 때 예수님이 우리의 사랑을 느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또 우리에게 이런 말씀 주십니다. 요한일서 5장 3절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우리가 오늘 같이 읽었던 5장 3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그게 뭐예요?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 아멘이십니까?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범위가 어디까지 가는 거냐면은요, 하나님께서 레위기 19장의 성결법전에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또 마태복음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에서 동일하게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우리가 그 이웃 사랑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 계명들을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20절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면 이것은 거짓말이라고 말씀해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이 어떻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냐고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또 뒤집어서 생각하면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요, 우리 눈에 보이는 우리의 이웃들, 우리 형제를 사랑함으로 그것이 증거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 우리가 사랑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어 주기를 바라셨어요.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땅을 살아내 주기를 예수님은 간절히 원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하나님 사랑해야 되는 거 알죠? 이웃 사랑해야 되는 거 알죠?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존재할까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답을 줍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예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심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어떻게 확증하셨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심으로 내가 너를 사랑해 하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증명해 내셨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죠. 친구를 위해 죽는 사랑이 가장 크다고. 그런데 예수님 우리를 친구로 부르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친히 말씀하셨던 가장 큰 사랑을 우리에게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그 능력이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자기를 버려 우리를, 죄인이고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아무런 소망도 없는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너는 나의 친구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 그 사랑의 계명을 지키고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또한 사랑하라고 주신 우리 이웃을 사랑함으로 우리를 사랑하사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기쁨이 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 주님은 자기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그 사랑을 완성하시고 증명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부를 찬양의 가사가 바로 그 사랑을 고백합니다. 아무런 자격도 없는 나를 위해, 아무런 소망도 없는 나를 위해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주님을 사랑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먼저 찾은 적이 없습니다. 그저 먼저 찾아오신 주님의 은혜가 있었고, 먼저 안으시고 먼저 십자가로 확증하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기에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 있으며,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사랑할 힘이 있습니다. 이 시간 찬양할 때 주님, 나를 먼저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내가 다시 받습니다. 이제 나는 옛사람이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사랑 안에 살아가며 사랑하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고백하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아무런 자격도 없는 나를 위해, 아무런 소망도 없는 나를 위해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하시네 이 낮은 날 위에,
우리 한 번 더 아무런 자격도 없는 나를 위해,
아무런 자격도 없는 나를 위해, 아무런 소망도 없는 나를 위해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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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시네 이 낮은 날 위해.
이제 나는 옛 사람이 아닙니다.
이제 나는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아무런 자격도 없는 나를 위해,
아무런 자격도 없는 나를 위해,
아무런 소망도 없는 나를 위해
아무런 소망도 없는 나를 위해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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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시네 이 낮은 날.
사랑한다. 이제 나는 옛 사람이 아닙니다.
이제 나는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
이제 나는 옛 사람이 아닙니다.
이제 나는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이제 나는 옛 사람이 아닙니다. 이제 나는
이제 나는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오직 단 하나, 예수님, 당신께서 먼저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제 우리는 옛사람이 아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고 극히 피 값으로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우리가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서 나를 사랑하신 주님을 사랑하며 주께서 사랑하라 말씀하신 우리 형제와 이웃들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오니 나를 먼저 사랑하신 주님의 그 사랑의 능력을 이 시간 우리에게 가득히 채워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를 사망에서 건지신 주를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을 먼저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은혜가 있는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먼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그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랑하신 주님을 사랑하며 주께서 사랑하라 말씀하신 자들을 사랑하며 아버지, 그렇게 주와 믿음을 나를 사랑하는 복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합니다. 나를 먼저 사랑하신 주님의 그 사랑의 능력을 이 시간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먼저 주님을 사랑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먼저 찾은 적도 없습니다. 그저 먼저 찾아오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먼저 안아주시고 먼저 십자가로 확증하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기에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 안에 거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를 사망에서 건지신 주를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나는 옛 사람 아니요,
이제 나는 옛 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이제 나는 옛 사람 아니요,
이제 나는 옛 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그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에서 순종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라 말씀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형제를 미워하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우리의 모든 고백이 거짓이라고 말씀하는데, 솔직히 말씀 앞에 우리가 너무 부끄럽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한 게 맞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하나님 사랑한다고 했는데 실패와 실수투성이인 우리의 삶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감히 고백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부를 이 찬양의 가사는 우리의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에게 먼저 오셔서 마음을 만져주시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죄인의 상태인 우리에게 먼저 오셔서 안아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말씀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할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모든 것을 덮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 하며 나아갑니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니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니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니 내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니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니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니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모든 것을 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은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수없이 실패하여 미워하지 않는 것에 실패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또 실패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덮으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이 있기에 우리는 실수하고 실패할지라도 그 완전하심으로 우리를 일으키시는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에 우리는 실패한 그 자리에서 좌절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하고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금 일어나 주님께 나아갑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먼저 우리에게 오셔서 사랑하시고 먼저 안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앞에서 우리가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다시금 일어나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일어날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금 말씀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주님 앞으로 나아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나를 사랑하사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사랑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에게 그 사랑의 능력을 허락하셨기에 주님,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 아버지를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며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되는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복 내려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는 연약하여서 주님, 우리가 마음속으로 누군가를 미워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할 때가 있고 또는 다툴 때도 있고, 말씀에 순종하라 하셨는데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고 그렇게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하며 넘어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주님, 그래서 때로는 내 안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나는 자격이 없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라는 그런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나의 모든 것을 덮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흐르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는 실패하고 넘어진 자리에서 그저 좌절하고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시 일어섭니다. 주님, 우리는 그 자리에서 다시 말씀을 향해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가 그 사랑에 매여, 주님, 우리가 그 사랑에 매여 주의 백성으로 다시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예배를 위해 헌신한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방송으로 헌신하며 헌금과 안내로 헌신하며 차량 봉사로 헌신합니다. 이들의 아름다운 헌신을 기억하시고 섬김의 기쁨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 헌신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와 기쁨과 행복을 맛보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 찬양대, 아삽 챔버 그들의 헌신을 기억하시고 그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찬양의 향기를 기쁘게 받으시며 더 아름다운 노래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패스웨이 찬양팀의 헌신을 기억하시고 주님께 올려드린 가사들이 또한 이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 더 아름다운 노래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주님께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준비한 예물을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상급과 이 땅에서의 기름진 풍성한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낙원제일교회가 늘 주님의 기쁨이 되는 신학의 공동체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스도 제자들의 공동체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 세우신 우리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영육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 모든 사역을 통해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하나님, 우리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병상에서 오늘도 눈물 흘립니다. 주님, 하루하루 버팁니다. 주님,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또한 아버지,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가족과 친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주의 긍휼하심과 은혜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그 아픔의 근원들, 병의 근원들이 깨끗하게 말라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 환우들 치유와 나음과 회복을 입어 우리 주님께 나와서 기쁨으로 예배하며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시간 주님께 나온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나약한 육신을 불쌍히 여기시며 모든 악함과 모든 더러움과 모든 약한 것들로부터 깨끗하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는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당하지 않도록 주께서 이 시간 친히 안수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힘들게 하는 그 모든 병의 근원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고통하는 우리 환우들 투병의 시간, 그 고통과 절망의 시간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며 안으시고 위로하심을 그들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함은 떠나가고 영육간의 강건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치료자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먼저 사랑하신 그 사랑을 힘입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주신 가정과 기업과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